저래 잡았어.
쟤는 골키퍼 누가? 네, 골, 골키퍼인가?
저 반대편 반대편 친구들의 단점을 지금 확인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골키퍼 바꿨네. 아까도 쟤였나?
아, 진짜?
전 <laughs> 쟤네들은 뭐 어쩌고 이렇게 하면서 얘네들
아까도 저 옷 입고.
아, 진짜?
누구 잡으라 하겠지.
화이팅!
자산 화이팅!
어.
걔, 걔 동동 선수가 그래서
아까 중구난방은 무조건 막아, 무조건 막아.
그래, 막으면 장땡이지.
어, 그렇지, 그렇지. 다 붙어, 다 붙어.
그래, 뭐 막으면
우리, 우리 다
막은,
장땡이지.
붙어.
그래, 뭐 동네 축구인데,
골만 안 들어가면 돼.
그래, 뭐 기술도 필요 없고 뭐 막으면 장땡이지.
뭐, 동네 축구인데, 그래. 막는 거에 뭐 힘 있나?
<laughs> 그냥 피지컬에서 그래도 야.
그래, 안 밀리니 다행이지.
오오오오오오오오
안 된, 안 된다면서.
오 저렇게 돼?
어, 안 된다면서. 저를 안 된대요.
안 된대. 안 된대.
윤우는 학교, 학교 가기 싫은 것 같아.
아니, 아까 아까
열심히,
아, 우리 애들 다 그래.
아까 애들이 아까 애들이 내가 어 내일 저 애들 아니 내일 학교
어.
쉬어가자!
내일 학교
그러니까 학교 가기 싫으니까 제가, 어, 지금 엄청 윤우가 열심히 뛰는
다 학교 때문에 지금 저러고 있다 애들.
<laughs>
막아줘, 막아줘! 그렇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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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승빈이 빠르다. 어우.
미다, 더 붙어라!
뭐 승빈이
승빈아 날아! 공 가지고 날라버려.
그치, 현준아, 가자, 현준아!
<laughs>
오, 나이스!
아이고, 넘어졌다. 시우 넘어졌다. 시우도 잘한다.
승빈이 그래 예전에 캥거루 뛰어다니는 애가 왜 저러노?
아이고야.
아!
걱정하고.
그치, 차, 차, 더 뛰어가야지!
아, 한 명만 있었어도. 한
무조건 차.
그래, 무조건 차, 무조건
명만 있으면 될 것 같다.
하다 보면, 하다 보면.
차. 그래.
현주, 누구든지 빨리 넣어라.
우리 비기면 어떻게 됐지?
이기다.
공격하자. 이제 공격 좀 해라.
지금 영 대 영만 끝나도.
내일?
아까 비기긴 하고 있잖아.
아, 나, 나도 까먹었네.
지면은 또 쉬고.
비기면?
비기면 올라간대.
어, 안 돼, 안 돼!
오.
지켜줘!
어, 어떡해.
그렇지! 빼라! 오,
어, 무조건 차! 무조건 차! 수비만 해!
얘는 진짜 전화 많이 온대.
아, 왜 이렇게.
주머니. 지금 약간 경기 결과가 궁금한 것 같아.
아, 안 가서 시, 심지어도 계속 그거 하더라고.
아, 중요한 경기하고 있거든, 얘.
그래. 너 좀 조용히 가만히 있어 줄래?
아, 이십 분,
초대해줄 걸 그랬나?
물어봐야지, 이제.
이십 분, 이십 분, 사십 분.
여기서 많이 경기하면 많이 보는데 저기서.
그러니까,
우리 몇 시에 시작했지? 이십 분에.
한 명만 실수해라.
사십 분, 사십 분 되면.
뻥뻥 차기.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오! 뻥뻥 차, 뻥뻥.
그렇지, 그렇지. 차라, 차라, 그렇지, 그렇지.
뻥뻥 차.
뛰어라.
뻥뻥 차. 아! 오! 어, 빠르다.
붙어줘라, 붙어줘라.
아, 쟤네들 뭐야.
오! 아무도 없어.
<laughs> 아무도 없어.
<laughs> 어, 한 명만 있으면 딱 될 것 같다.
그게 약간 이게 맞지?
아. 어.
작은데 애들이.
근데 잘한대.
돌린다. 이제 또 돌린다. 공 돌린다.
승빈이 어디 갔는데?
승빈이 어디 갔노?
붙어줘라.
공격 아이가?
그렇지. 씨 잘했어. 씨 차. 씨 차라, 차라.
차, 차, 차! 아이, 씨우. 할 수 있어!
나이스.
할 수 있어! 오!
뛰어라. 뛰어라, 뛰어라, 뛰어라.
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네가 주인공이다!
그렇지.
누가 주인공이다.
뛰어라.
오!
막아줘, 막아줘.
오!
막아줘, 막아줘.
승빈아!
왜, 왜?
우리 건
아니, 우리가 아이가.
아우, 현준아.
우리가 잡자 다시.
현준아, 뛰라, 뛰!
현준아, 뛰어라.
승빈이가 수비가.
아니 공격수.
아. <laughs> 아, 그거가. 앞만 보고 뛰는 애인데, 쟤는.
가운데가 호석인가 애가.
어, 그런 것 같아. 쟤는 다른 기술 없어도 앞만 보고 뛰는데.
어, 제발.
우리는 에프씨를 안 다녔기 때문에 기술이 없어.
그러니까 앞만 보고 뛰는 애인데, 쟤를 갖다가 저기다가 냅두면 미안한데.
<laughs> 우리는 기술 따위는 없어. <laughs> 기술을 바라면 안 돼.
얘네들이 작으니까 일부러 그렇게 했나?
골대, 골대, 호성아.
근데 오늘 그걸 못 추네.
아이고, 이거 뭐야, 뭐야, 뭐야. 구급차도 이제 가려고 준비하는 거가.
<laughs> 저, 차 쳐버려.
아, 시우도 아까웠다 방금. 그래, 아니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선생님.
근데 우리 쌤 목소리가 좀 비슷하지 않나?
아, 그러니까 난 아까 그래서 아까 선생님, 우리 쌤이 약간 애들 혼내는 줄 알고 뭐지 하고 보고 있었지. 다 목이 쉬어서 그런가.
우.
가자.
안 들어갔나?
어, 안 들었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아,
사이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아이고.
아,
어, 오늘 꼬맹이 삼 인방.
들어간 줄 알았네.
그치, 잡아라.
들어갔으면 더 우리가 미쳤을. <laughs> 조금만 더 위에서 찼으면 들어갔을 건데 맞지?
아, 나 들어간 줄 알았지. 아,
너무 옆에서.
어.
어?
<laughs> 어.
귀여워. 은준이 이번에도 한 골 한 넣어야 하는데. 어, 나갔다 나갔다.
저도 윤우가 있는가 봐.
아니, 이민우, 이민우.
아, 이민우.
선생님이 윤우, 윤우 이란 거.
어, 나도 계속 윤우, 윤우.
어, 이민우, 이민우.
왜 자꾸 내가 보는데 저 사람.
이민우.
아, 이민우.
어, 숨차.
이민우, 민우. 이래 윤우 같이 그래. 아, 또 골.
자사 골대 지켜.
아, 골킥이 많네.
아, 먹어. 아니, 지면 안 되는데.
한 골만 넣자.
이길 수 있다! 막을 수 있다!
어.
막자 막자.
비슷하다.
막아. 그렇지.
어, 골키퍼.
차라 차 걷어 올려 걷어 올려 걷어 올려라.
골키퍼. 어, 와. 천천히, 천천히.
막아라. 딴 데 던졌다.
오.
어이구, 와 이러노.
어우 잘했다.
잘했어.
다시 던지고 지네들 못 던진 거잖아.
아니, 안으로 안 들어오고 밖에 던지면 다시
아.
아, 진짜 지네들 못 던졌는데.
다시.
그렇네.
약간 우리 억지다.
<laughs> 지네들이 안에 던졌어야지.
어이, 우리 억지다.
<laughs> 잘 던지든가. 안 돼, 안 돼.
어, 어떡해. 어떡해.
막아라.
어떡해.
차라.
어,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걷어 올려 걷어 올려 막아라.
오르륵 막아. 다 붙어라.
무조건 붙어라.
어, 어떡해. 한 명, 한 명, 한 명.
어, 자살
어, 어떡해.
내일 학교 가지 말자.
뺏어라 뺏어라.
<laughs> 제일 동기부여 되는 거야. 내일 학교 가지 말자.
어머.
붙어라 붙어라 시야.
내일 학교 쉬자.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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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라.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막아야 돼.
어떡해.
막아야 돼.
제발.
어머, 저술 던진다.
제발.
던졌다, 던졌다. 종이 던졌다.
오, 깜짝이야. 던졌네.
종이, 어, 종이 던졌어, 바닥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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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하는데? 애들 경기인데 매너 있게 해야지.
뭘 줄까요?
던졌다, 종이.
어, 방금 누가 거- 발로 걷어차는데 너무 무서웠다. 자살 거더라고.
종이를 이래가지고.
아니 애들이 그렇게 경기 안 풀릴 수도 있지. 왜 저런 성질 부리고 쌌노?
그러니까. 다시 죽는다.
아니, 우리 애들 잘하는 애들인데.
아니, 다시, 다시 죽는 애들 죽는 거 뭔데?
너무 만만하게 본 거 아니야 우리 애들?
우리 애들 잘하는 애들이에요. 전부 다.
제일 나온 애들인데. 아니, 저거는 학, 아니, 학부모 앞에서 저러는 건 아니지 않나?
제, 제이의 정원초
막자!
막아!
막자! 골대 막아라!
어, 공이 왜 이렇게 많노?
어떡해.
공이 왜 두 개고?
어떡해. 얼굴이 안 보여요.
넣자!
화이팅! 자산 화이팅! 한 골만 넣자 한 골만!
승빈이 어디 갔노?
승민 여기, 제가 오늘 내 생각 아빠한테 엄청 혼날 것 같아, 집에 가가지고.
승빈이 한 골 넣자. 칠 번. 어디 갔노? 절로 갔네.
어.
그렇지! 한 골만 넣자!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왜, 왜?
시야 붙어라! 뒤로 뒤로!
아, 현준아.
아니야, 승민아!
붙어줘라!
승민아!
가라 승빈아! 가자! 차! 차! 차!
니가 차!
아이,
차야지!
거기서 차! 윤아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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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골대 쪽으로 차!
막아라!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안 나갔다, 안 나갔다. 안 불었어.
오, 큰일 났다. 아, 나이스, 나이스.
오, 안 돼, 안 돼.
윤우 또, 윤우 절로 가야 돼.
아, 열로 안 오는데.
몇 시에, 몇 시에 맞춘다고?
아, 아니, 아니, 한 명만 여기 와 있고 저기서 때려버려.
아, 나 갑자기 심장이.
윤호가 여긴 것 같은데. 한우리가 저 있잖아.
아, 아, 바뀌었네.
아, 한우리가 저 있잖아.
또 자리 바꿨네.
그래, 계속 여기서 뛰는 것 같다.
잡으신나?
너무 사이드 줬다.
아.
십 분, 십 분. 승민아, 주워 주지 마. <laughs>
막아, 막아!
막아! 가자!
그렇지, 막아줘!
나이스, 윤우. 놓치고.
아, 제발.
막아야 돼!
중앙에서 끊어줘, 끊어줘!
막아! 골대 쪽으로 막아!
막아!
압박해!
아, 제발. 내일은 학교 가지 말자.
학교 가지 말자! 그래!
<laughs> 제발.
그치, 지하 쳐라!
왔다, 왔다, 왔다!
그냥 때려! 때려!
아.
아, 때리는 게 잘 안 되나 보다.
승빈이가 저기 했었다는데.
가자, 그래! 파고들어, 파고들어, 파고들어!
승빈아, 좀 움직여라.
아니, 승빈이 일로 와야 할 수 있어.
아, 아, 미안.
<laughs>
동이 저쪽에 있는데. <laughs> 시우가 가운데고 승빈이하고 바꿨으면 좋겠다, 그래.
어, 바꾸네.
아, 바, 아 바꾸나, 승빈이하고.
왼쪽으로.
그래, 그래, 저, 저래야 할 것 같아, 그래.
어, 진짜 바꿨네.
승빈이가 돌파해야 할 것 같아. 올리고 뭐 올려. 우리가 뺐을 거야.
아.
나이스.
그치? 아, 그냥 차!
호성이, 우리 호성이 너무,
Nice!
제발.
우리 소중한 호성이.
시야, 붙어라! 바짝 붙어, 시야!
Nice, nice, nice. 당황했다, 당했다.
구 분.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승빈아, 화이팅!
화이팅!
누구한테 주는 은준이. 아, 은준이 또 골 넣을 수 있는 앤데.
발리슛 한번 때려야 되는데. 아.
어, 약간 발리슛 멋있, 어, 어울릴 것 같은데.
어, 그런 거 아마 저 중간에서 그냥 탁 때려다가 이게 마지막 골 그냥 완성.
어. 어.
천천히, 천천히 만들어!
지금 뭐야, 공 놓친 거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도로.
아.
우리 공부.
아, 니 좀 들어가라. 쟤 왜 저러는데, 진짜 꼴보기 싫도록.
뭔가 한 명 잡아가지고 골 넣으려 하는 거 아이가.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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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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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무도 없노, 근데.
아니야, 그냥 골대로 넣어!
시야! 시야, 붙어!
아무도 없노, 근데. 왜 수비, 한 명의
어.
아,
수비만 <laughs> 이렇게 모처럼.
생각보다 안 뚫, 안 그거 되네.
안 된다. 내 공이 안 들어간다.
아.
팔 분!
붙어줘라!
조금만 힘내!
아, 아깝다. 아재들 어디 갔지?
골대 지켜라!
어디 있어,
여기 아까 아저씨 어디
자산 화이팅! 힘내!
어? 여자애들 어디 갔지?
박지우도 있는갑다.
아니, 박지가 있는 여자가 있어.
아니, 핸드폰 놔두고 왔네. 우리 남편 가본다. 윤지 갖고 갔나?
몰라, 몰라.
니한테 줬잖아, 내가 니 핸드폰을.
아, 맞네.
저 우리 남편 가본다.
전화 냅두고 왔어요.
와.
어디 갔지?
막아줘라! 막아!
어, 어떡해. 어.
막아라, 막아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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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어, 현준아.
들어가, 파고 들어가!
현준아.
민호, 민호 어디 갔노?
윤우야!
어?
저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거기 남자 훈련하고
왜 어디 갔노, 갑자기?
어, 어떡해!
골대 막아라!
어떡해!
골대 막아줘라!
어, 어, 어,
진짜 왜 그래 저었나?
어, 일로 온나, 일로.
제발.
불안해.
어디요?
아, 애들, 애들 있는데.
저기 끝에. 저 끝에.
아, 끝에 있네, 끝에. 아, 놀래라.
어디 있는데 안 보이나?
끝에, 끝에, 끝에.
저기, 저기 우리 조끼 옆에
아, 아, 저기 옆에.
흰색 옷 입고 있는 분.
자살 골대 막아!
쟤는 저기 앉아.
관종자.
어, 어떡해! 어, 어떡해! 어떡해!
골대 막으라고 했는데.
어,
자살 괜찮아! 골 넣자!
축제다, 축제.
자살 괜찮아!
근데 일 대 영이면은 가능성이 있는데.
골 넣자, 자살! 가자!
끝나는 거래요.
일 대 영 지면.
지면, 지면 끝난대.
지면, 아, 지면 끝나는 거래요.
어, 지면 끝난대.
더 뛰어라! 한 골만 넣자!
어떻게 골, 골로 바로 넣은 거야?
어,
골로 어떻게 골, 골킥으로 바로 넣은 거예요? 어, 차가지고 헤딩?
헤딩, 헤딩, 헤딩.
에라이. 잘 막았는데.
아, 잘 맞고 있었는데. 어. 자살 화이팅!
골대, 골대, 골대 근처에서 계속 왔다 갔다
골대 막아! 어, 저랑,
아니, 왜
거리네.
저라면 한 골 먹는다.
여기에서만 계속 그거래?
막아라, 막아라, 막아라!
어, 무서워라.
아우.
잡아줘라!
어, 차, 차.
승빈아.
어, 어, 괜찮아.
근데 자꾸 저기서 놀긴 논다 얘네.
어, 그러니까 저기서 노는 눈에. 일로 와야 되는데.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마지막까지 공 하나 놓자. 막아라.
와.
근데 우리가 일 승을 이겼는데
다 올라. 골대 앞으로 가.
그래서 저도 점수
우리한테 진 팀이 이겨서.
어.
앞에 팀이.
가자.
어.
호성아 뛰어라.
앞에 팀이 이 대 영이다.
어, 잘 안 되네.
뛰어라.
이,
얘들아. 화이팅 화이팅. 앞에. 앞에 골대 잘 봐.
그래서 얘네들이 이기면 걔네들 아까 이 대 영이고 얘네들이
우리 이 대일로 이겼다. 일 점, 일 점, 일 득점.
한 골만 넣어줘. 한 골만.
아, 지- 지겠네. 득실도 지니까. 우리가 이 점 나지 않으면.
여기서 이제 일 대 일 안 되면
그러니까 비기가 비겨야지 여기는.
비겨야 돼.
어.
그래 내일 경기 하지. 한 골만 넣자.
전원 공격 들어가야겠네.
막아라. 그렇지. 막아라. 막아라.
그래 전원 공격.
받아줘.
어, 또 상대,
아, 안 돼. 안 되겠다.
졌어?
여기서 고생했다.
아!
여기까지.
어, 고생했다.
네.
그래 내일 안 하고 <laughs> 거기.
아, 나 저쌤 괘씸해서라도 이기고 싶은데.
자산 화이팅 끝까지 하자.
화이팅!
<laughs>
그래도 우리 아까 이, 아까 이 대 일로 이겼으니까.
자산 화이팅.
라이브 하는 보람 있네.
아, 거기는 뛰어 열심히 뛰어 누가
윤우, 윤우 갑자기 공격을 바꾼. <laughs> 이제, 이제 막 해야 되겠다, 이제.
이제 막 그래 동네 축구처럼 해. <laughs>
<laughs>
오, 윤우, 윤우, 가자, 가자.
아, 밀고 치.
윤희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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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윤희야 나, 윤희야 나. 승리.
아, 열받았다.
윤희야!
열받아, 다들 열받았대. 열받았다. 괜찮아!
빨리 공 줘줘야겠다.
괜찮아. 빡세게.
아, 좀 닥치라.
잘했어. 저 주장 어디 있다가 갑자기 나타나.
뛰어줘라 자산.
아이고, 아이고.
창주 계속 그래 그래 오빠.
근데 저, 저기가 그래 저기서 많이 놀아가지고.
그 일로 오지를 않네 애들이.
어.
그래, 오기라도 하면 넣기라도 할 것 같은데.
그래.
<laughs>
그래도 아까 이 대 일로 이겼으니 왜 이렇게 완전
저 들어왔잖아. 나가 너 나가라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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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장에 들어오네.
그러니까 안 되잖아 들어오면.
어, 어 잘했어.
오,
정신 먹지 않는다.
하, 아까.
그렇지, 우리 애들 약간 그 멘탈이. 아이, 고생했다, 이제. 무조건 한 번밖에 못 넣네.
어, 어, 어떡해.
오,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제 끝났다. 사십 분, 사십 분이다. 잘했다, 그래. 뭐?
아니, 쟤 왜 저러는데 이겼다, 이가.
그래도 우리 여기 같이 경기 붙었던 애들이 일 위 되면 정말 실력이 좋았구나 생각.
그래. 오.
와, 와, 계속 공격 들어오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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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보내.
한 골 넣자. 가자.
헤딩! 삐, 삐, 삐 하는 거 아이가.
잘한다, 쟤네.
애들 무조건 따라다니고.
바쁘다, 우리는 바쁘다. 할 수 있다.
승빈아, 한 골만 넣어라.
한 골만 넣자. 어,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한다. 멀리서 때려! 그래! 아우!
오늘 이거
그래, 그렇게 차와.
펜턴에 마르세요 그러니까 다른
이제, 이제, 이제 이런 경기 할 기회가 없다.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인데.
잘한다, 쟤네.
아.